어떤 박스 새끼가 있네.
버티어라!
아, 몸은 좋네. 단단하네. 미니언 한 마리 내주고, 골 못 먹었고, 패시브 평타 빠졌고, 트로 CS 먹게끔 도와주고.
데마시아는 하나다.
긁으면 내가 CS 못 먹을 것 같지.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에이, 패시브 평타 돌았네. 빌드안이 조금 재밌게 좀 됐으면 좋겠는데. 라인 너무 밀리지 말고. 결국 미는 라인 만들어야 되긴 하거든요.
돌격! 확고한 의지로
들결 한 번만 더 하고 overfarming 조져버리면 6렙 때 킬각 나오겠다. 인정. 이 새끼 포션 안 먹으면 충분히 가능해.
전진! 눈도 깜짝 안 한다.
다음 웨이브 한 번에 싹 밀고 overfarming 가자. 아, 씨발 가지기 싫은데. 가긴 해야겠다. 아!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아, 이거 중간에 헤카림 한번 껴가지고 다이브 안 되겠다. 기분이 나쁜 귀환은 아니에요. 기분 좋은 귀환입니다. 이것도. 얘가 대포 웨이브 이거 제대로 못 밀 거거든. 텔을 써도 약간의 라인 손해가 생겨. 프리징 되는 선에서 집 못 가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버티어라!
아니 씨발 이게 끌려와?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에반데? 이러면 포션 먹고 싸울 생각 해야겠다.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얘가 지금 집을 가면 내가 별로 안 좋겠죠?
눈도 깜짝 안 한다. 전진!
아 씨발 나 집 가야 되는데. 아, 발분 안 가. 아트 그냥 3위 가서 그냥 패 죽이는 게 나아요. 발분 가면 약간 피흡 되는 게 눈에 보여. 3위는 그냥 그 피흡된 게 바로바로 빵빵 없어지는 느낌이 나는데 딜로. 아,
돌격! 예!
궁 돌고 이 빠지면 나도 킬각 잡힐 수 있어요. 이제 폭을 하나 먹고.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점화 돌면 킬각. 죽어. 아, 이걸 못 잡아. Q공이만 잡겠다 근데. 점멸 안 써? 이걸 점멸을 안 써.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쨌든 Q궁 들어가면 잡는데 저거. E를 돌려서 방심을 유도한 후 Q를 쓴다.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어때? 이렇게.
정의를 위해.
E를 쓰면 상대는 방심을 잘한다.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뒤집었다.
데마시아!
가짜 아니야 이거? 아 씨발 가짜네.
눈도 깜짝 안 한다.
아! 이걸 사라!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아, 저기 분신일 때 씨발 은신일 때 분신이 안 나오네.
우리의 용기는
이게 약간 그 많이 잘 당해줘요 이거. E 돌다가 뺑뺑뺑 돌다가 Q로 접근하기.
우리의 대의 잊어선 안 된다.
이거 은근 잘 당해줘. 라인전만 있는 게 아니라 이게 사이드에서 다 잘 당해줘. 가렌 주력 스킬이 E 스킬이니까 E 스킬 빠지면은 아 이 새끼 나 때릴 생각 없구나 이러고 와서 때려. Q 모션도 안 보이잖아요 E 돌 때.
깜짝 안 한다.
나 Q 썼다 그게 잘 안 보여.
우리의 행적이
그래서 은근슬쩍 이속 빨라지는 거. 점화 돌면 또 죽여.
하여 진영을 무너뜨려라!
아 씨발 왜 나만 체력이 이렇게 달지? 아 헤카림이다.
데마시아를 위하여
이게 헤카림이 와.
이 땅에
이번에 아트 혼자인 것 같거든. 그냥 죽여도 될 듯? 아 약간의 kiting을 당하나? 이러면 좋다.
전진!
1대1은 안 되지 이 새끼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2차까지 밀만 할 듯. 아트록스 텔 뺄 수는 있겠다. 2차 거의 깨겠는데요. 아트록스 깨겠다. 개꿀 아니야.
포탑을 과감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버티어라! 전진!
아! 씨발 이 헤카림 새끼는 자꾸 튀어나오네 이거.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어디서 자꾸 튀어나오는 거야? 분명히 bottom에 있었는데. 이번 판은 불클이 좋아 보이지? 불클 한번 가볼까 오랜만에. 쇼진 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딱 중앙을 딱 범의 허리를 여우가 끊는다. 잭스 잡어. 어? 에이 그냥 밟으면 가지 뭐. 삼진기 한번 가자. 어차피 잘 커서 뭘 가도 세요. 2대1까지는 될 것 같은데.
우리의 대의 잊어선 안 된다.
아이, 깜짝. 아까 너무 귀찮게. 박스를 부술 수가 없어, 근접은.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개사기 아니야. 삼신기 완성.
데마시아는 하나다.
실제로 이거 세 개를 한 번에 다 가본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이론상 별로 좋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체급은 좋아. 딱히 뭔가 그 결정력이 없어. 근데 체급은 좋아. 미드 그냥 뚫자.
우리가 곧 정의다. 확고한 의지로
아, 참. 씨발, 자꾸 새끼. 좆됐다. 죽었다. 아이씨. 인질국갈 있으면 아트록스는 죽였을 것 같은데. 체급도 좋고 뭔가 util도 있고 그런데 결정력이 없어요, 이템이. 같은 박스 새끼가 이거.
버티어라. 진영을
몸은 좋네. 단단하네. 죽어. 야, 그걸 전멸까지 쓰냐, 이 새끼야. 내가 다 잡았구만. GG. 큰일은 가렌이 하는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승급! 예, 승급했다. 이번 주 안으로 마스터 갈 듯. 제이스가 요즘에 조금 빡세요, 근데. 옛날에 비해. 방룬이 없어가지고 쳐맞으면 아파. 실제로 좀 세지기도 했고. 많이 쓰던데 그냥 방템 안 가니까 원컵 나더라. 김치찜과 찌개 차이? 물이 있다 없다. 사실상 김치찜에다가 물 부으면 김치찌개예요. 솔직히 말하면 그래. 찌개 레시피, 찜 레시피 다르게 할 필요 없지. 찜에다가 물 부으면 찌개야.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어이 새끼 봐라. 잘못 들었다. 아니 이게 안 찍힌다고? 에바잖아. 응, 다 먹. 아, 근데 얘 평타 데미지 너무 세다.
법이
이걸 프리징을 건다고? 무조건. 그렇지, 4렙 찍어서 다이브는 못 치고.
두려워 마라.
아, 씨발 짜오. 아, 이럴 때 오냐. 너무 별로.
전진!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굳이는 아닐 것 같은데. 아, 참, 탑 조직이네, 이건. 뭐 제대로 챙겨주네. 니달리가 놀고 있는 게 아니니까 뭐. 아래 이득 보니까 뭐. 참자. 오늘 렙차가 나와버리네. 갱 당해서 죽어서 텔로 복귀한 느낌 정도 나네, 지금.
전진!
탑 밸런스가 좀 깨졌어요, 지금.
너 자신을 믿어라.
죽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그래 가라. 그치, 이건 가야지. 씨발 같이 먹으면 어?
물러서지 않겠다.
스트레스 존내 받을 뻔했네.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내가 5kill이네. 이러면 이제 제이스랑 반반이다. 이 갱으로 한번 잡았는데 라인의 유무에 따라서 나는 안 죽었고 제이스는 죽었는데 반반이에요.
우리의 용기,
가죠. 연락 오면 가지 왜 안 가? 푸짐에 직원한테 맡기고 씨발 <laughs> 계약 한 번만 따내도 내가 똥을 싸든 잘하든 어차피 계약금이 들어오는데.
우리
아, 이거 왜 못 맞춰?
악당놈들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에, 정말 써야겠네.
정의를 위해
야, 살아줘. 아, 어그로가 이렇게 핑퐁이 되냐 이게.
전설의 추격.
죽여, 이 새끼도 죽여.
전설의 추격.
아, 요즘은 그냥 정복자에다가 난입밖에 안 들어. 그냥 무조건 정복자인데 난입이 더 좋아 보이네. 그럼 난입 드세요. 아니면 뼈방패 정도?
이 미래를 결정한다. 돌격!
이러면 잡을만하다. 요무를 빼게끔 만들어서 점화를 최대한 늦게 걸어서 어그로 늦게 끌리게.
제압되었습니다. 전진!
야, 죽어라 씨발.
악행과 싸워라.
좀!
적을 처치했습니다. 돌격! 포탑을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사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 사라. 가렌 개사기 하냐. 살짝 사이드 내 거인 느낌이 나요. 제이스랑 2렙차까지 나네. 점멸 없을 때 짜장만 조심하면 된다. 일단 짜오 위를 보였고 제이스랑 1대1 갔거든. 니달리 불러서 그냥 조지면 될 것 같은데.
정의로 심판하겠다.
헬스장 안 다녀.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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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에이 씨발 호응 존나게 아니지.
이 미래를 결정한다.
Q 한번 더 돌아야 잡을 것 같은데.
생중입니다.
흐웨이를 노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흐웨이를 노렸죠.
적을 처치.
아, 이 새끼들 전멸 다 있어요. 못 잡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내가 말해줄 걸 그랬나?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매혹이나 그랩이나 하나 뭐 하면은 될 것 같구만. 시도를 안 하는. 에라이 모르겠다. 타워나 밀자. 짜오 다이브 칠만 할 것 같기도. 점화 있으면 확실한데.
내가 선두에 서겠다.
아니, 들어오면 싸워. 짜장이 오긴 할 텐데.
데마시아를 위하여. 대의를 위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살짝 위험했다. 인피 먼저 사버려. 돈이 나와버리잖아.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왜 노플?
전진!
아니, 저걸로 죽으면 이 새끼야 바로 쳐야 되는데.
전장의 지배자.
아,
불격!
죽어.
확고한 의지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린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죽어. 아니,
눈도 깜짝 안 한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저거 보이는 거에 죽냐. 씨. 2차 밀고 반갑 사태.
전설의
죽어. 끌어. 한 새끼 끌어.
전진!
어? 바루스를 끌어? 이걸 바루스를 끌어?
버티어라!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플레이가 나오긴 할 텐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망갑 떴고. 풀템이다. 그리고 나중에 신발 팔고 포칼 가면 될 것 같아. 아니, 이렇게 파워 공손을 못해.
전진!
파워 공손 왜 이렇게 못하냐.
데마시아는 하나다. 확고한 의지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바루스 잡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끝내.
돌격! 데마시아를 위하여.
자꾸 죽고 싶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잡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겼다. 명예 하나도 안 받는, 하나도 안 주는데 이 새끼들. 이걸 하나도 안 좋아.